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실전 기본 회화 백선 제사 탄 The point is that, 중요한 것은 뭐뭐이다. 요점은 뭐뭐이다. 이런 표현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point is that we need this done today. 중요한 것은, 이 포인트 하면 요점, 뭐 중요한 점, 핵심 이런 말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것을 we need this done today. 오늘 이것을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여기 이 문장은 오형식 문장입니다. 자, 이것이 행해지도록 끝나도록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인데 오형식 문장. The point is that, 중요한 것은 뭐뭐이다 이렇게 해서 자, 계속 봅니다. The point is that she doesn't understand. 중요한 것은 꼭 짚고 넘어야 할 것은 넘어가야 할 것은 그녀가 이해를 못한다는 것이다. 예, 이게 문제란 말입니다. 이 중요한 것은 이 말은 조금 더 부정적으로 말하면 문제는 이것입니다. 문제는 The point is that we need to help them immediately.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들을 즉시 도와야 한다. Need to, have to, must, should 어, 이렇게 해서 뭐뭐 해야 한다. 물론 우리가 이제 must는 뭐 강제성, should는 당위성 이렇게 하는데 실제로 미국인들의 회화체에서 그걸 뭐 그렇게 엄격하게 구분하지는 않습니다. 때에 따라서 어, 막 섞어 쓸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자유롭게 쓰시면 됩니다. Need to, have to도 에, 뭐 거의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쓰는 것 같습니다. Need to가 제가 보기에는 좀 더 구어체 같습니다. Need to 이것이 have to는 조금 말이 무거, 무겁게 느껴지고 need to는 좀 가벼우면서도 그 뜻을 전달할 수 있어서 상당히 세련된, 에, 뭐 세련됐다기보다는 좀 더 가벼운 체, 구어체, 좀 더 말하기 쉬운 에, 그런 어투 같습니다. The point is that the world would be a better place. 자, 중요한 것은 이 세상이 더 나은 곳이 될 것이란 것이다. The point is that we should help. 중요한 것은 우리가 도와야 한다는 것이다. The point is that you broke the rules. 중요한 것은 혹은 문제는 당신이 규칙을 어겼다는 것이다. 다음. 이렇게 the point 뭐 같은 걸 계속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는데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 이 다양한 상황을 우리가 보면서 아, 이렇게도 말할 수 있고 저렇게도 말할 수 있고 이렇게 저렇게 아무렇게나 말해도 되는구나. 그런 어떤 자유, 자신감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야 이 말이 저절로 나옵니다. 본능적으로 나올 수 있죠. 이걸 막 생각을 하고 철학적으로 막 논리적으로 막 그 조합을 하고 이렇게 하면 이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말이란 것은 그냥 본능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 느낌, 음?
Feeling, feel 여기서 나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광범위한 종류의 문장, 그러니까 광범위한 상황, 아, 이런 상황에서도 쓰네, 저런 상황에서도 쓰네, 아무 상황이라서 막 쓰네, 이런 자유를 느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공부를 한다는 것은 어떤 그 뭐 성경 말씀에 뭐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런 말도 있듯이, 있듯이 우리가 뭔가 상황을 많이 많이 접하게 되고 많이 많이 알게 되면은 자유를 느낍니다. 그 표현을 더 스스럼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그냥 아는 거하고 그 느낌이 있는 거하고는 다르죠. 우리는 이 많은 상황을 왜 자꾸 같은 건데 접하느냐? 진정한 자신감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자유를 느끼기 위해서죠. 자유를 느끼고 자신감이 있어야 말이 저절로 나옵니다. 예, 회화는 저절로 나와야 되죠. 느낌으로 해야 됩니다. 회화는 논리적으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 물론 영작문은 논리적으로 해야 됩니다. 영작문과 영어 회화는 공부 방향이 조금 다릅니다. 물론 영어 회화를 엄청 잘해버리면은 어느 정도 작문에 뭐 유리하겠지만, 그러나 어, 그 작문을 전혀 연습하지 않은 사람이 조금 심도 있는 작문을 이렇게 하라고 하면은 그 말을 잘한다고 글을 잘 쓰느냐? 전혀 아닙니다. 글 쓰-, 전혀 옳시다. 예, 아닙니다. 또 글을 잘 쓴다고 말을 잘하느냐? 전혀 아니올시다. 물론 뭐 본 그 원어민이야 당연히 말을 잘하겠지만 태어날 때부터 원어민이 아니고 이렇게 제이 외국어로 혹은 외-, 이 외국어로 이렇게 그 영어를 배운 사람은요, 말을 안 배우고 글을 먼저 배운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이 이제 물론 글을 잘 쓴다는 것은 말을 잘한다는 것보다 월등히 어려운 것인데, 그 희한하게도 또 글을 먼저 이렇게 영작문을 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말을 잘하느냐? 전혀 그렇지 않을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그런 분들이 나중에 노력을 하면 뭐 당연히 어 뭐 이 말도 잘하겠습니다만은 보통 사람들보다는. 그러나 이것이 이렇게 에, 그 특히 회화는 논리적으로 하시는 게 아니고 감정적으로 느낌으로 해야 됩니다. 예, 느낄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The point is that we should pay him by tomorrow. 자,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에게 돈을 지불해야 한다는 것이다. 내일까지, by tomorrow. The point is that we don't have enough budget for this. 자, 요점은, 어? 혹은 문제는 이 말입니다. The point, 이것은 그냥 좀 내용이 뒤에 부정적일 때는 문제는 이렇게 할 수도 됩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것을 위한 충분한 예산이 없다는 것이다. 예, 중요한 것은 문제는 이 말은 예, 이렇게 서로 어, 쓸 수도 있습니다. The point is that snakes can be dangerous. 자, 중요한 것은 뱀은 위험하다는 것이다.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이다. The point is that leaving a baby alone is not a good idea. 자, 중요한 것은 핵심은 요점은 아기를 leave a baby alone 하면 이것은 아기를 혼자 내버려 두답니다. 내버려 두는 것은 좋은 생각이 아니다.
예, 좋지 않다는 것이다. The point is that if we do not leave now, we will be late. 자, 중요한 것은 우리가 if we do not leave now, 우리가 지금 떠나지 않으면은 늦을 것이란 것이다. <clears throat> 지각할 것이란 것이다. The point is that we need to be more responsible. 자, 중요한 것은 우리가 <clears throat> 좀 더 책임감을 갖는 것이다. 책임감을 가질 필요가 있다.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 책임감을 갖는 것이다. The point is that we need to work together. 자, 핵심은, 요점은, 중요한 것은 우리가 협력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다. 우리가 협력해야 한다는 것이다. Work together, 협력하다. Look. 자, the point is that you need to relax first. 자, 여기 look은 뭐 봐라 이런 말보다도 그냥 자, 이 정도로 가볍게 look, 봐라. 뭐 물론 그런 말에서 나왔습니다만은 자, 요점은 요점은 여기서는 요점 별로네요. 자, 이제 핵심은 중요한 것은 이 중, 이것은 중요한 것이 낫게 중요한 것은 당신이 먼저 휴식을 취해야 한다는 것이다. Relax는 휴식을 취하다입니다. 자, 그 다음. But the point is that you can't keep doing that to your body. 그러나 어, 중요한 것은 당신이 keep ing 하면 몸을 계속해서 하다는 말입니다. Keep 하면 뭘 계속하다. 이 keep은 원래 유지하다입니다. 유지하다, 지키다 뭐 이런 말인데. 자, 계속 그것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다. 당신의 몸에 그런 해로운 짓을 계속 할 수 없다는 것이다. Listen, Karen. 자, Karen 들어봐. 들어봐. 야, 야, Karen. 야, 잠깐만. 우리말 하면 Karen 잠깐만 이런 말입니다. The point is that you didn't tell me the truth. 자, Karen. 여기서 중요한 것은 네가 나한테 사실을 말하지 않았다는 것이야. 거짓말을 했다는 것이야. 이런 말. Well, the point is that this isn't the first time she has done that. 자, 문제는 여기서 문제는 이게 좋겠네. 문제 뒤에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는 문제는 이것이 처음이 아니라는 것이다. 그녀가 그것을 한 처음이 아니라는 것. 그, 그전에도 여러 번 이런 것을 했다는 말이죠. 이런 나쁜 짓을 했다는 것입니다. The point is that nobody can be sure what the correct answer actually is. 자, 중요한 것은 아무도 혹은 뭐 문제는 아무도 확신할 수 없다는 것이다. What the correct answer actually is. 정답이 실제로 무엇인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죠. 아무도 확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문제란 말이죠. But the point is that lung cancer is immediately connected with smoking. 그러나 중요한 것은 lung cancer, 폐암입니다. 폐암이 immediately, 이건 바로 직접적으로 connected with smoking, 흡연과 관련이 있다는 것이다. The point is that a double-digit differential can make quite a difference to prisoners, pensioners' returns. 자, 중요한 것은 that 이하, a double-digit differential, 이것은 두 자릿수, 뭐 그냥 십 단위죠. 일 단위, 십 단위, 백 단위, 백 단위는 이제 세 자릿수고.
두 자릿수 차이입니다. 두 자릿수 차이. 이 differential은 이 미소한 근소한 차이를 말하는데 하여튼 차이입니다. 이 두 자릿수 차이가 can make quite a difference. 굉장한 차이를 낼 수 있다는 것이죠. To pensioners' return. 이거는 이제 연금을 받는 사람의 그런 나중에 받는 돈입니다. 돌려받는 돈 이 말인데 결국은 이제 받는 돈, 나중에 수급액, 거기에 굉장한 차이를 낼 수 있다는 것이다. The point is that the fact affects both white and black communities. 자, 중요한 것은 그 사실이 어, 백인 사회 그리고 흑인 사회 모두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다. The point is that the differences and similarities are not necessarily mutually exclusive. 자, 핵심은, 요점은 the differences and similarities, 그 차이와 그 유사점이, 차이점과 유사점이 are not necessarily, 반드시 뭐뭐 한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부분 부정인데 not necessarily, 반드시 뭐뭐 한 것은 아니다. 반드시 mutually exclusive, 서로 배척하는 것은 아니라는 말. 그러니까 이 차이점과 유사점 우리가 반대말, 사실은 반대말이 반대말이지만 이것이 반드시 반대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뭐 접근할 때 있다는 말이죠. 자, exclusive는 배타적인입니다. 서로를 물리치는 배타적인. 자, 그 다음. 자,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The point is that I have counseled presidents of both political parties. 자, 중요한 것은 내가 counseled. 이건 이제 뭐 조언을 주다는 말입니다. 조언을 했다. 자, 양, 양당이죠. 양정당, 즉 양당의 대통령 모두에게 내가 그, 에, 뭐랄까, 이제 그, 어, 이 보좌관, 뭐 참모, 어, 역할을 했다는 말이죠. 그 두 대통령에게 내가 조언을 했다. 이 말은 결국은 두 대통령의 보좌관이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뭐 양당, 그 지금 미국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공화당의 전직 대통령한테 무슨 보좌관 하고 또 그 다음 대통령한테 또 이제 발탁이 돼서 또 하고 또 그 다음 대통령 발탁이 돼서 또 하고 이런 경우 많습니다. The point is that you are suffering from a complex delusion. 자, 중요한 것은 당신이, 자, complex delusion 하면 이것은 복합 망상증 이런 말, 이제 심리적인, 심리학적인, 정신과학적인 용어인데 복합 망상을 앓고 있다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복합 망상증을 앓고 있다는 것이다. The point is that there is likely to be political disagreement over how to resolve these issues. 자, 요점은, 핵심은 there is likely to be, 이럴 가능성이 있다는 말, political disagreement, 정치적인 어떤 이견, 정치적인 어떤 불협화음, over, 뭐뭐에 관하여, how to resolve this issue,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관하여 정치적인 이견이, 예? 정치인 이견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다.
The point is that you should do something for her right now. 자, 중요한 것은, 핵심은 당신이 무언가를 해야 한다. 그녀를 위해서. Right now. 바로 지금, 바로 지금. The point is that you are young. 자, 중요한 것은 당신이 지금 젊다는 것이다. The point is that love is selfish. 중요한 것은 사랑은 이기적이란 것이다. The point is that more and more of human experience can be stored in digital form. 중요한 점은, 요점은, 핵심은 점점 더 많은 인간의 경험이 에, 저장될 수 있다는 것이다. In digital form. 디지털 방식으로, 뭐 그 아날로그 방식이 아닌 디지털 방식으로 인간의 경험이, 점점 더 많은 경험이 저장될 수 있다는 것이다. The point is that there have been a significant number of injuries and at least some fatalities. 자, 핵심은 이것이다. There have been a significant number of injuries. 여기, 여기 injuries는 부상자들입니다. 여기 fatalities는 사망자들입니다. Fatal 하면 치명적인이죠. 치명적인 부상을 입었으니 죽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자, 어, significant number 하면 이것은 상당수의 부상자들이 있었고 또 최소한 몇 명의 사망자도 있었다는 것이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이 해설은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